Top에는 저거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오케이.
우리가 해치워버려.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top으로 쓰고 싶었던 여진 퀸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냥 원딜로 쓰게 됐네요. <clears throat> 근데 원딜도 괜찮을 것 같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원딜도 뭐 괜찮겠지.
나 같으면 고개도 못 들고 있을 텐데.
약간 베인 같은 역할을 해줘야 되나? 스플릿 하면서 들어오네. 거의 안 아픈데?
정풍입니다.
나 먼저 칠게요. 힐은 늦었어. 그렇게 됐어. 힐은 좀 늦었어.
발로.
퀸은 지금 최고의 상향이 뭐냐면 이거 표식된 거 섰을 때 킹 하는 거, 이거 최고의 상향이야. 이 소리 너무 좋음. 이 소리 때문에 퀸한다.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눈을 노려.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잘했어 라칸. 이 타는 내가 친다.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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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가끔은 이세가 잘난 척하는 것 같아. 눈을 공격해 발로.
잡았다. 잡았다리.
처치했습니다.
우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예, 잡았다. 에헤, 안 아프지?
로넌 소리 질러 어어어어어.
여진 때문에 안 아프지롱. 여진이 아주 잘 버텨준다고. 용용.
눈을 노려. 지켜보고 있다.
라카나 돌아와! 돌아와 라카나! <laughs> 기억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눈을 노려.
Bottom은 지금부터 우리 둘이 싸우지 않고 내 궁으로 미드와 이곳저곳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득을 보는 그런 단계로 가야겠네.
윗공기는 좀 어때? 발로.
퀸은 역시 로밍이지.
네 갈 지금이야.
이렇게 홉! 하지만 로밍이 이미 보호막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 않았습니다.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눈을 공격해 발로.
고속 쓰레기.
이리와 발로.
이 새끼 다 니 때문이다!
가끔은 잘난 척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후! 하지만 잡아냈다리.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 일로와.
집중해볼까?
미안. 에? 걸렸다!
공격해 발로.
잘락겨.
저 녀석들을 주시해. 이 정도는 우습.
오케이. <laughs> 와드냐? 아닌 것 같다 하는 거 보니까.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아.
WE.
눈을 노려.
감기 조심하세요.
아, 리신콘 좋았어.
공중 폭격이다.
이 새끼들! 폭! 하하.
공격해 발로.
순간딜 좋다. 그냥 가만히 평타 프리 딜. 오케이.
윗공기는 좀 어때?
천천히. 잘 봐라.
너희들이 뭐래도 너무
와, 님들. 근데 여진킨 이거 <laughs> 단단한 것 보소. 완전 완전 단단한데?
눈을 공격해 발로.
방템 하나 없이 단단한 이 단단함. 인기는 없지만 말이죠.
지켜보고 있다.
팡! Q! 시야 축소! R! 갔다가! 점화!
남.
섬멸! 힐! 탕! 섬멸! 타!
중입니다.
눈을 노려! 타! 발사대기! 평타! 아주 좋아요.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눈을 공격해 발로.
뒤질래? 뒤질래? 내가 우리가 새라고 무시하냐?
윗공기는 좀 어때?
확실히 그냥 혼내줬다. 이건 나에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린 함께야.
시야 점수 올리기. 오케이, 시야 점수 주작했고요. <laughs> 또라이다 진짜. 우리 팀이 봤으면. 아니 저 집에 핑와 모임?
신중하게
터트렸어. 이것도 터트렸어. 이것도 터트렸어. <laughs>
지켜보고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터트렸어 내가. 오 좋아. 아 이런 거 너무 멋있어. 근데 아무도 안 당했잖아. 빼자.
발로, 네 간식.
알타기 단단해지기 하고 형.
눈을 공격해 발로.
자, 탈것! 타기! 아유, 잘 먹었습니다. 떠먹여주시네. 탈것! 타기!
빠져나갈 수 있어.
가자, 세조합! 1번 새! 개구멍! 2번 새 라칸! 애니비아! 애니비아 어디 있는가? 집에 갔네? 넌 우리 세조합에서 제명이다. 하지만 텔레포트로 오고 있지만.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이거를 지렴. 이겼다! 오.
승리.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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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